여기 보면 온갖 쓰레기들이 다 있지. 그중에 제일 더러운 놈이 뭔 줄 알아? 배신하는 놈.
서재윤 교수 논문 찾고 계시죠?
입 조심해. 죽고 싶지 않으면.
서 교수 논문 찾았어요.
말해봐요. 내가 그걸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.
거짓말하는 순간 우리 인연 여기서 끝나. 빅마우스 맞아?
너 살고 싶으면 오늘 일 다 치워.